여름 필수 얼음 간식 3종 롯데웰푸드에서 고른 최고의 간식 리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롯데에서 돼지바를 냉동으로 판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바삭한 크런치 초콜릿 코팅과 딸기 시럽의 조화가 장난 아니네. 한입 베어 물면 바삭함과 동시에 부드러운 아이스크림과 딸기 시럽이 입안 가득 퍼짐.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이거 완전 겉바속촉의 정석임. 가성비도 좋고 언제든지 꺼내먹기 딱 좋음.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편의점에서만 보던 미니 죠스바가 쿠팡에 떴다는 소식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진짜 귀여움 그 자체임. 사이즈도 작아져서 한 입에 쏙 들어오니 부담도 없고 칼로리도 낮아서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한테 딱임. 맛은 우리가 아는 그 상큼한 죠스바 맛 그대로인데 크기가 작으니 더 깜찍해 보임. 하나씩 냉동실에서 꺼내 먹기 좋고 아이들도 좋아해서 집에 두면 금방 사라질 듯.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번에 설레임 말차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진짜 녹차의 씁쓸한 맛이 쫙 퍼지는 게 너무 좋다. 튜브 타입이라 들고 다니면서 먹기 딱 좋고 아이들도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 최고임. 포장도 깔끔해서 흘릴 걱정 없음. 한 개당 칼로리 부담도 크지 않아서 가볍게 즐기기 좋아. 단맛이 조금 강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말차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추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